누워서 자기 전에 5분만 해보세요. 불편한 허리 통증 싹 사라집니다. 안녕하세요. 바디프로젝트 권관장입니다. 실내 생활이 늘어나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진 요즘에는 잘못된 자세로 인해 허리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실 겁니다. 허리 통증이 있으면 오래 걷는 것도 힘들고 심지어는 통증 때문에 잠을 잘 못 이루기도 하는데요. 게다가 허리 건강이 악화되면 어깨와 목 통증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러한 통증으로 인해 운동하기가 꺼려질 수 있는데요. 그렇다면 오늘부터 자기 전 5분만 따라해보세요. 누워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이니까 꾸준히 해주시면 허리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그럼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스트레칭, 누워서 허리 비틀기. 먼저 본격적인 운동을 들어가기 전 스트레칭을 통해 허리 주변 근육을 풀어보겠습니다. 다리를 세우고 바닥에서 하는 경우 상체가 틀어지지 않도록 팔을 펴고 어깨를 땅에 붙여서 진행해주세요. 다리를 세운 상태로 한쪽 다리를 다른 쪽 다리에 꼬아서 옆으로 비틀어주세요. 허리 옆 부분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. 이대로 30초 진행합니다. 그리고 반대쪽 30초 진행합니다. 두 번째 스트레칭, 맥켄지 신전 운동. 엎드린 상태로 시작합니다. 팔꿈치와 어깨가 수직 위치에 대고 가슴을 세워 상체를 들어 올려줍니다. 단, 상체를 들어 올렸을 때 통증이 있다면 통증이 없는 정도까지만 들어주십니다.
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할 텐데요. 첫 번째 운동 브릿지입니다. 허리 통증 완화와 허리 및 코어 근육 강화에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. 엉덩이와 뒤꿈치가 손바닥 한 뼘 정도 간격에서 양발을 나란히 11자로 바닥을 딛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줍니다. 들고 있는 자세로 진행합니다. One leg hip bridge입니다. 방금 했던 브릿지에서 응용하는 동작입니다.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주세요. 한쪽 다리를 들고 엉덩이를 올려주십니다. 그 상태로 버티기 30초 해주세요. 30초 후에는 반대쪽 다리도 들고 엉덩이를 들어 올린 다음에 30초 해주세요. 세 번째 운동은 데드 버그입니다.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 갈비뼈를 내 몸 아래쪽으로 눌러주며 허리도 바닥에 최대한 붙여주려고 노력합니다. 허리가 바닥에 최대한 붙게 만들어주신 다음 두 발은 90도 직각으로 들어주시고 두 팔은 천장을 향해 수직으로 들어줍니다. 그 자세로 복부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주시며 30초 해주세요.
마지막 운동으로는 슈퍼맨 자세입니다. 엎드린 상태로 복부에 힘을 주고 팔과 다리를 바닥에서 들어주세요. 고개를 들어 올리지 않고 시선을 바닥을 고정하신 후 자세를 유지합니다. 등, 척추기립근, 엉덩이, 허벅지 뒤쪽 등 뒤쪽 근육을 자극이 들어오는지 느껴주며 30초 해주세요. 자, 고생하셨습니다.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집에서도 간단하게 할 수 있고 자기 전에 누워서 5분만 투자하시면 되는 운동이니까요. 매일매일 꾸준히 해보시길 바랍니다. 허리 통증에서 해방될 수 있을 겁니다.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